아! 조용하지 못할까? 아, 씨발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이씨. 오른손에 봉인이 또 풀렸구만. 치트. 안돼. 난 바이퍼 가고 싶어. 이럴 수가. 씨. 이놈이 또 오른손. 뭐야, 트위치 셜커? 셜커가 누구지, 셜커?
드론 간다.
와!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다크 플레븐 마스터 빙의 시작. <laughs> 간다! 아!
멍청하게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 지나간 충전이 필요해.
안돼. 감히 나에게 덤비다니. 내 이름 다크 플레븐 마스터. 간다, 제1형식. 아, mid mid mid. Shit shit. 뭐해. 아마도 A설 같습니다.
30초 남았습니다.
네, A설입니다. 드디어 내가 보여줄 땐가.
스파이크 설치.
드디어 내가 활약할 때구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작전 실패! 작전 실패!